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양시 덕양구 원당동에 자리하고 있는 예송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오전 내내 흐리다가 어제 밤새 또 비가 왔었죠. 그런데 지금은 맑게 개어서 굉장히 화창하답니다. 아, 이런 화창한 날에 여러분은 무엇을 시작하고 계획하고 계시나요? 아, 하시는 일이 이왕이면 감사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감사할 조건을 찾으면 더 낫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예송다육과 함께요. 또 다른 아이를 여러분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 바로 여러분도 잘 아시는 라울입니다. 라울. 이 라울은요, 어, 핑크핑크하니 핑크색이 도는 핑크 라울이에요. 라울도 두 종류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거 아실 겁니다. 근데 라울이 하나만, 하나도 안 키우는 분은 계셔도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한번 이, 이 아이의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자연 군생이고요. 이렇게 옹골지게 앉아있는 핑크 라울이고요. 어, 잎장이 아주 작게 크는 애도 있지만 이 아이는 좀, 어, 커요. 그래서 보톡스 라울이라고 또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흙이, 어, 좀 말라왔기 때문에 제가 심어서 지금 물은 줬습니다. 아, 며칠 내로 또 통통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아주 빼곡히 자구들을 올망졸망 내고 있는 이런 라울이 있답니다. 이 라울의 사이즈를 좀 볼까요? 이 옆으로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또 앞뒤로도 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사방팔방 이십삼 센티미터, 네, 그 정도로 나오고요. 어, 화분의 사이즈는 이십칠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십칠 센티미터 되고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양쪽에 화산석을 이렇게 고인 이유는 이렇게 키우시다가 이 아이들이 다 살궁리에요. 다 넘치도록 나오면 나중에 화산석을 빼주고 그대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분에 아주 풍성하니 이런 느낌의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이 라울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착합니다. 이런 라울, 이런 색상 만나기가 조금 힘들죠? 그리고 화분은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화분의 키는 뭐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옆으로 타원형 화분이죠. 옆으로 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요런 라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아이가 바로 핑크 라울이라고 제가 했죠. 네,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그리고 자구가 이렇게 엄청나게 어마무시하니 이렇게 속에서도 얼망절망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네, 나오고 있답니다. 한번 빼봐. 네, 이런 식으로 속에서도 굉장히 건강한 아이고요. 뿌리도 아주 튼실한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를 좀 볼까요? 네, 이십사 센티미터, 네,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뭐 양, 양옆으로 제가 볼라가니까 이렇게 됐네. 네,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요 정도 되고요. 사이즈는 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이 아이를 볼까요? 얘는 저리 가고, 네, 이런 식으로 아주 예뻐요. 자연 군생입니다. 이런 아이, 네, 몇 아이 안 왔어요. 이십육 센티미터, 네, 이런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아이 이만 원이면 굉장히 착합니다. 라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요, 어, 버클리 금입니다. 버클리 금. 이렇게, 네, 잎장마다 금세력이 완연하죠. 그런데 한 몸 자연 군생이랍니다. 이렇게 자구도 쪼롱쪼롱 나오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아, 작가님의 화분이고요. 요번에 나온 신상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화분이 추가로 좀 나오긴 했는데, 아, 주문한 화분이어 가지고 이렇게 몇 아이 보여드립니다. 이 버클리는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삼 점 오고요. 키는 그닥, 어, 크지는 않아요. 나지막한데 목대는 아주 튼실하답니다. 이런 아이는 전체 키가 네, 십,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 버클리는 지금 삼만 원 하는데요. 어, 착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요런 정도면 삼만 원이 호가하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화분은 삼만 원에 예, 작가님의 작품, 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클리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버클리 금인데요. 조금 전에 제가 식재한 아이를 보여드렸죠. 네, 아주 색감도 오묘하게 백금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목대도 아주 튼실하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네, 세월 흔적 보이시죠? 이렇게 멋진 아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키는 좀 작은데요. 네, 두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금세력이 하나같이 잘 들었죠? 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다른 아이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두수 진짜 좋다. 네, 이렇게 좋은 이런 아이. 아, 밑에는 꼭 정자나무 아름드리 그런 목대 수형으로 한 대로 올라가서 이렇게 자구를 틀고 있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이 아이 지금 삼만 원이어도 아, 진짜 착한데 이만 오천 원이면 얼른 데려가세요. 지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가로 이렇게 약간 타원형 화분에 심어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사각 화분에 직사각 화분이 돼 키는 그닥 높지 않는 그런 화분에 이렇게 한쪽으로 좀 편중되게 여기다가 돌을 하나 고이고 이런 식으로 심어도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 얘 세력 너무 좋아요. 네, 버클리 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우주목 백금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색감 아주 예쁘고 멋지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얀, 하얀 줄금, 백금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이런 우주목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요 뒤에 아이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 우주목 백금을 제가 지금 보시면 이만 원에 판매를 했었던 아이인데 좀 더 자라고 자구도 쪼랑쪼랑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십이 센티미터 나오, 나오고요. 옆으로는 팔 센티미터. 네, 이런 아이들 지금 이만 원 판매했었는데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아이는 거의 십 센티미터 나와요. 그러나 키는 약간 작은 듯 하지만 그래도 네, 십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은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우주목 백금. 그리고요, 이렇게 수형이 굉장히 좋죠. 두수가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에까지 아홉 두, 네, 거의 아홉 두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것도 대충 쉬어서 그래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자구가 나오는 이런 멋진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얘만 해도 만 오천 원이 넘어요. 또 얘만 해도 만 오천 원이 넘고. 그런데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준 이런 아이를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 키가 좀 더, 더 커요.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근데 이렇게 굉장히 거목같이 이렇게 자구수도 이렇게 잘 내고 있는 이런 아이도 그렇게 드리겠고요. 요 뒤에 아이도 이렇게 멋지답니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 우주목 백금은 물 좋아하고요. 뭐 추위에 영하에서 이렇게 얼리는 거, 예, 십팔 센티미터요. 영하에서 얼리는 거 아니면 굉장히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자구도 잘 내고 있답니다. 아, 숫자를 늘리시고 싶으시면 요런 데를 이렇게 잘라 주셔도, 잘라서 하루 정도 그냥 심은 뒤에 말려서 그대로 심으셔도 탈 없이 잘 크는 아이가 이 아이예요. 그런데 가격이 너무 착해져서 좀 속상하긴 하네요. 네, 그런데 요렇게 큰 아이, 요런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리겠고요. 요렇게 약간 작은, 아, 요런 아이들은 제가 더 키웠지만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목 백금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 아시죠? 매직잼 골드입니다. 중간에 골드색이 완연한 그런 매직잼 골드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네, 요런 아이 사이즈도 좋고요. 이 아이는 옆으로 늘어질까 싶어서 제가 지지대를 해줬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게, 어, 십사 센티미터, 어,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그득그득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매직잼 골드. 네, 예쁘죠? 안에서 이 아이 좀 보세요. 아가야도 이렇게 쪼랑거리고 잘 나오고 있어요. 이런 아이를, 어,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직잼 골드였습니다. 아, 이번에는 에스메랄다 철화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아, 지난번에 영상에 나간 애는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어, 그 애하고 똑같을 수는 없어요. 왜? 만드는 게 아니니까. 지가 자연적으로. 이 아이는 원통형이에요. 이렇게 둥그렇게 앞에 쌩얼이 이렇게 달리고 이렇게 생긴, 어, 이 철화는요, 환타색으로 아주 핑크핑크하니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게 목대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는 좋게 될 것 같습니다. 두껍기 때문에 뭐 그 흐느적거리는 거는 절대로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아이가 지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그닥 크지 않습니다. 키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러나 요런 둥근 화분이나 요렇게 옆에 목대 좀 보세요. 얘네는 납작한 게 아니라 원통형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이런 에스메랄다가 있고요. 또 오, 그 옆에 보시면 이렇게 근엄한 자태를 자랑하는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져요. 이 아이 옆으로 좀 딱 벌어졌죠? 네, 그러나 한몸 자연 군생이랍니다. 이 아이 사이즈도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이 아이는 사이즈 좋죠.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음, 보시면, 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런 에스메랄다 철화. 아, 이 아이는 목대가 굉장히 두꺼워요. 바다 건너 물 건너 왔다고 했죠. 그런데, 아, 뿌리를 제가 파봤는데 실뿌리 하얗게, 정말 뽀얗게 잘 내려 있습니다. 이 아이도 원통형으로. 요런 아이가 개인적으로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를 여러분에게 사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더 새빨개지고요. 이렇게 목대도 아주 좋습니다. 옆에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요런 아이가 있고요. 또 그 옆에 보시면 또 요런 아이. 네, 아주 건강하고 튼실하답니다. 네, 요런 아이가 있고요. 또 보시면 보통 두 두 정도 되는데, 아, 비가 오락가락해요. 지금 빗소리가 들리나요? 네, 요런 아이는 이렇게 세두. 지금 물을 못 줬네요. 또 요런 아이는 보시면 이렇게 세두. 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이 잎장이, 아, 금 애들은 잎장이 이렇게, 어, 매끈하지는 않아요. 그런가 하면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잎장이 도톰하고 윤기나고 그렇게 큰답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 요 아이는 머리가 세두고 이 아이도 머리가 세두. 어, 요 뒤에 아이는 아, 두두, 여기 아가야도 있고 세두. 네, 요런 식으로 자라는 요런 아이는, 어, 목대도 보시면 색감도 예쁘지만, 네, 목대도 요렇게 아주 튼실하답니다. 요런 아이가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었습니다. 아, 제가 지금 그 바깥에서 노숙하고 있는 애들을 안에 들이는 바람에 너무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에게 신상 또 다른 아이들을 여러 보여드려야 되는데 시장을 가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또 가마를 열어서 아, 따끈따끈한 화분이 나왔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몇 아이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왜냐하면 주문하신 분이 있으셨어요. 그래갖고 그분도 기다리셨기 때문에 몇 아이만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 이 화분은요, 지금 요런 식으로 요렇게, 네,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뒤쪽도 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멋지게, 어, 색감을 내준 이런 멋진 화분이, 이런 타원형 화분들은 군생은 무조건 잘 어울려요. 군생은. 그래서 아, 동그랗게 좀 요 정도밖에 차, 자리 차지를 하지 않는다. 그런 아이다. 그러면 그렇게 앉히시고 여기 여백에는 돌 화산석이나 이런 돌멩이를 요렇게 하나 앉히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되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아무 아이나 다육이면 다 소화시키는 그런 화분이죠. 그리고 또 목대가 큰 애가 가령 요런 식으로 얼굴이 있고 자구들을 앞으로 쪼랑쪼랑 내고 있다. 그러면 요대로 비스듬하니 누이시고 목대 있는 애 그 뒤편에다가 이렇게 돌을 하나 고이시면 또 멋진 그런 작품이 연상케 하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추가 주문을 했는데 이분 작품은 하나같이 같은 게 없어요. 거의, 거의 같은 게 없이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이렇게, 어, 다르게 디테일하게 멋지게 나온 이런 화분이랍니다. 이 육십일 번의 화분의 사이즈는요, 얘기가 좀 길어졌죠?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키는요, 음, 보시면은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화분이, 어, 있고요. 육십일 번 팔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이 번을 볼까요? 육십이 번은 보시면 또 이런 식으로 머리, 머리 따듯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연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화분이 또 있답니다. 이 화분도 매력 있죠? 네, 이런 화분에, 그러나 색감은 보시면 이렇게 베이지톤과 카키톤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화, 화분이랍니다. 이런 화분은 밑에 하단에 그냥 다리만 다는 것보다 화분 하나를 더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소재가 많이 들어간, 흙도 많이 들어가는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이 화분의 사이즈 육십이 번 사이즈입니다. 이십사 센티미터고요. 음, 키는 이렇게 볼까요? 네, 십육 점 오 센티미터네요. 이것도, 어, 육십이 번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이번에는 육십삼 번. 이 아이는 자주빛도 좀 들어가 있고요. 베이지톤도 들어가 있고, 어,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그레이톤도 들어가 있는 요런, 네, 멋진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은 또 깔끔하게 해놨는데 여기에 포인트를 주시고요. 그리고 사이즈, 옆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좀 전에 이십삼 점 오, 뭐 이십사 센티미터 이 정도였는데 얘 보세요. 얘는 바로 이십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하단도 숨구멍도 이렇게, 물구멍도 이렇게, 네, 이렇게 나온 이런 화분이 있는데요. 이 화분은 한쪽에다 이렇게 돌을, 화산석을 하나 고이시고 코너 종류 그런 애들을 이렇게 사선으로 종류별로 이렇게 쭉 쭉 쭉 이렇게 심어도, 얼망절망 심어도 너무 매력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똑같진 않아요. 주둥이가 조금 넓은가 하면 옆으로 좀 긴 듯한 그런 화분이지만 키는 고만고만합니다. 육십일 번, 육십이 번, 육십삼 번 모두 네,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육십일 번부터 삼 번까지, 육십삼 번까지 소개시켜 드렸죠. 이번에는 육십사 번, 오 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육십사 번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색감이 또 문양이 이렇게 좀 다르긴 하죠. 그리고 번들거림이 유약이 거의 표시가 나지 않는 숨쉬는 화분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화분, 이 화분의 사이즈를 좀 볼까요? 이 화분도 작지는 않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옆으로 키가 보시면 이렇게 볼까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멋진 화분이 나와 있습니다. 육십사 번은요, 네, 육십사 번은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육십오 번. 예, 느낌은 같지만 색감은 또 다릅니다. 그리고 문양도 약간씩 차이가 이렇게 있죠. 네, 요런 아이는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이렇게 깔끔하지만 그냥 평범하지 않는, 범상치 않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은 약간 사이즈 적어요. 그래서 어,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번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어, 사이즈 볼까요? 이는 십칠 점 오, 십칠 점 오, 그리고 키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네요. 약간 적은 듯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작아요. 이렇게 보시면, 네, 이 아이는 오만 팔천 원, 육만 원은 진짜 호가하게 받아야 되는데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육십육 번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이 화분은, 어, 이 앞전에 제가 여기다 티피 철화를 이렇게 옹골옹골하니 다닥다닥 붙은 자구 그런 아이를 심었는데 너무 예뻐요. 시집을 얼른 갔어요. 요런 화분이 그렇게 다닥다닥 붙은 그런 아이들, 어, 맵이나 금이나 뭐 요런, 그런 아이들, 또 아이보리나 이렇게 다닥다닥 군생 그런 아이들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나나 호쿠미니도 예뻐요. 네, 그런 식의 이런 육십육 번이 있고요. 또 조금 색감이 다르죠. 이 아이는, 음, 뭐라 그럴까요? 그레이톤 그리고 카키톤이 어우러져 있고요. 육십칠 번은 사이즈 무게감도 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표현한 요런 화분. 요런 화분들이 군생인 아이는 진짜 딱이에요, 딱. 네, 그렇다고 창 요런 아이 안 어울리지 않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그러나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육십육 번의 사이즈는요, 네, 십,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그닥 크지 않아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 육십칠 번은 볼까요? 요렇게 볼까요? 육십칠 번은 십육 점 오. 그리고 키는 보시면, 어, 여기서 볼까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 육십칠 번, 그 육십팔 번 옆으로 좀 딱 벌어졌는데 무게감이 있습니다. 이 화분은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음, 키는 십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크지 않지만 이런 아이들이 심어놓으면 존재감이 굉장히 군생을 잘 어울리게 하는 그런 아이. 아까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백장미 그런 아이도 잘 어울려요. 이렇게 네, 육십육 번 삼만 원 되겠습니다. 육십칠 번 사만 원 되겠습니다. 육십팔 번 네, 오만 원 되겠습니다. 육십육 번, 육십칠 번, 육십팔 번 네, 요런 느낌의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네, 예뻐요. 이렇게 그냥 네, 이런 식으로 생겼답니다.
네, 이번에는 육십구 번 이렇게 생긴, 네, 요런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위에 갓은 약간 얇은 듯한데요. 네, 이렇게 생긴 요런 화분이 있고요. 그리고 칠십 번 보시면 요렇게 약간 나팔 모양의 요런 화분이랍니다. 요런 화분. 그리고 칠십일 번 색감도 다 달라요. 요렇게, 네, 요런 화분이 있는가 하면 이 아이는 또 칠십이 번은 이렇게 자주빛, 이렇게 구릿빛 나는 그런, 어, 색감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 각기 색깔은 다 달라요. 칠십 번은 청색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아이는 그레이하고 황토색, 그리고 이 아이는 베이지, 예, 그런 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런 화분인데요. 이렇게 주둥이가 벌어지고 하단이 좁은 화, 화분은요, 어떤 아이가 어울리냐면요, 잠깐, 네, 이런 식으로 밑에 하단은 이렇게 약간 좁은 듯한데 위로 올라올수록 이렇게 퍼지는 애들, 요런 애들이 잘 어울려요. 그래야지. 그리고 목대는 있지만, 어, 목대 부분에서 자구가 나오는 애들, 그런 애들이 다 오픈돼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화분은 또 그런 아이들이 잘 어울린답니다. 목대는 굵게 올라와서 군생은 있는데, 어, 목대 부분에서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 그렇게 오픈해서 아가야까지 같이 보고 싶은 그런 아이들은 또 요런 데 식재를 해놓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육십구 번은 사이즈가 좀 볼까요? 어, 십일 센티미터고요. 옆으로. 그리고 양 이쪽으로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육십구 번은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십 번, 칠십 번은 사이즈가 좀 키가 좀 있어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어, 칠십 번입니다. 칠십 번 요 아이는 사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십일 번, 네, 좀 떡 벌어졌죠. 그러나 밑에 하단까지 안정감 있게 이렇게 있는 아이, 이는 십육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키는 칠십일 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는 네, 칠십일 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칠십일 번은 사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십이 번, 칠십이 번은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키가. 그리고 아, 옆으로 가로가 그렇고요. 키는 보시면, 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어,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죠. 그러나 군생인 아이, 어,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잘 소화하고 예쁘게 다육이를 살려주는 그런 화분이었습니다. 칠십이 번까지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각, 직사각 화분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색깔이 좀 어둡죠. 그런데 이 아이는 어, 뽀얗게 분이 올라오는 그런 두들레아, 에둘리스나 뭐 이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 정말 잘 살려주는 그런 색감의 아이랍니다. 이렇게 리본이 구불구불하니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이 칠십삼 번의 사이즈는요, 보시면은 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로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직사각분에 이렇게 생긴 이 화분이 칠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옆에 칠십사 번 이 화분은 옆으로 조금 키는 약간 작은 듯 하지만 옆으로는 좀 더 벌어진 그런 화분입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옆에로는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 화분은 이렇게 베이지 톤에 약간, 어, 형광 연두색인가요? 네, 그런 식으로 또 이렇게, 어, 표현을 해주신 이런 작가님의 화분 칠십사 번입니다. 이 화분 지금 요 정도 사이즈 육만 원 저희 계속 나갔었어요. 그러나 아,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삼 번, 칠십사 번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화-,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또 변덕스럽게 비가 오네요. 그러나 또 빗소리도 운치서 참 좋습니다. 늘 건강한 날 되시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아, 여러분을 또 기다리며 준비하는 또 열심히 달리는 예송이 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